난 우리 점짱하고 문과쿤이 제일 편한, 이게 만만하더라. <laughs> 점짱하고 문과쿤. <laughs> 어리잖아. <laughs> 20대면 짱 아니야? 30 넘었어요. 야, 점도 쿤이구나 그러면. 알았어. 점쿤. 우리 점쿤. 내 이거 하다가 열받아가 씨알이 끝부터만 이래 돼 있네 지금. <laughs> 자, 1패는 빨리 넘기겠습니다. 귀찮으니까. 그거 하니까. 1패는 그냥 귀찮으니까 넘겨버려 그냥. 이거 옛날부터 유명했잖아요. 아야, 씨발놈아. 치지 마라. 큰 분했다. 키 까먹었어, 그새. 자, 방송 키고. 아니에요. 얘 자꾸 액룡 가기 직전에 갈 거라, 뭐한테. 잠깐만. Sekiro, 얘가 파계승 도전. 이분은 패셋 한 개도 몰라. 아, 이미 문까지는 갔다 왔어요. 문까지는. 문까지 가서 들어가지는 않았어. 들어가지는 않았고. 자, 파계승. 나한테 대빵 빡세요. 나한테 무지하게 빡세, 무지하게. 잠깐만. 아, 오케이. 볼륨 나오고 있고. 자, 갑니다. 갑니다. 왔다! 아, 씨발놈아! 가자!
아! 아! 그만 쏴! 그렇지! 아! 씨발. <laughs> 역시 마음대로 안 되는구나. 역시 마음대로 안 되는구나. 맞아. 근데 지금 흥분해가지고. 아니, 씨발! 야! 다시. 죽어. 역시 안 돼, 씨. <laughs> 아, 개 같네. 자, 다시, 이번에는 좀, 그거 하고. 자, 이거 버리고. 가자! 이리 와! 야, 아. 아! 아유, 뿌리, 아유, 또 늦었다. 엄마야. 왜? 아! 아! 갚아! 어, 씨발놈아. 하다 마라, 왜? 아니, 이거는 왜 가드가 안 돼요, 왜? 난 그게 궁금하더라. 아니, 그것도 아닌데, 안 되더라고. 나도 해봤는데. 아니, 그거 안 되지, 이거. 고마워있어, 고마워있어. 괜찮아. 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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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워. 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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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워. 이거 아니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디가, 어디가! 도망가, 빨리, 빨리 도망가. 아니요.
됐다, 됐다, 가지마! 아야! 으아! 이 새끼야! <laughs> 가자! 가자! 그게 아니고 피통 많은 애 싸우기 싫어. 피통 많은 애랑. 피통 많은 애랑 싸우기 싫다고. 어? 그냥 3패까지 있고 이런 애 다 싫어, 그런 애들. 뭐요, 얘랑 겐이치로 이 신부밖에 없잖아. 그거 3패였나? 걔. 오니, 원무왕의 오니. 그런가? 응, 이제 그만해. 그만해, 이제. 됐지? 오케이, 이리와, 이리와. 아우, 개새끼 속았다. 아, 실수. 그렇지! 그렇지, 개새끼야. 이 개새끼야. 이 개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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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그만, 도망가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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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불사매기! 불사매! 왜? <laughs> 응. 알았어. 아, 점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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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소리인지 모르겠다. <laughs> 아! 뭐야? 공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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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서워. 나는 무서워. 아! 공포! 아! 불사맹이! 아! 씨발! 아유! 아유! 아! 아! 아유! 아유! 아! 아유! 아유! 어. 어. 아이, 개새끼야! 아! 못 맞아 뻔했다. 어. 아유! 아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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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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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공포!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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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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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부활이 아니야. 지금 뭐 먹어요? 딱 먹어, 딱, 딱. 아, 이게. 아! 아! 공포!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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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어, 아이, 살아있어, 아이, 살아있어, 아이, 살아있어, 살아있어, 아이, 살아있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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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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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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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고! 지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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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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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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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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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겼다! 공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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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됐다! <laughs> 이겼다! 아야!
야, 1트클, 2트클. 봤어, 봤어? 어? 어? 왜요? 아닌데? 잠깐만 있어봐. 그럼 뭐, 가만히 있어봐. 이거 일단, 야, 한 다음에, 잠깐 있어봐요. 내가 저장을 언제 해놨지? 잠깐 저장 내려뿌리면 이거 깬 거 날라가잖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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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laughs> 아직 15분 안 나오는데? 그게 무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아니, 지금 유튜브로, 아니, 어차피 유튜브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는데, 내 말은 님들이 나의 실력을 못 믿으니까 다시 깨줄까, 이 말이지, 내가. 그럼 실력 인정? 실력 인정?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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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닌데요? 그거 못 치면 죽어야지, 인간이가, 그게. 네, 말도 안 소리 하고 있어. 요까지 뚫었지. 나의 패턴 전혀 몰라요, 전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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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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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